다 오셨나?
먹어봐, 너 되게 좋아할 거야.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쿠라.
안녕하세요.
쿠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쿠라였어, 마지막 친구가.
아, 죄송합니다.
어.
쿠라 오늘 지각했어요.
네, 저는 아이즈원의 컴백이라서 컴백.
쿠라가 얘기하고 고, 공연이어가지고.
아, 컴백?
컴백.
컴백, 컴백.
네, 네, 일하고 왔어요.
아이즈원 컴백? 어. 아, 일하고 왔어요?
네.
어.
고생하셨습니다.
그 오늘 그 스케줄이 이렇게 겹쳐가지고 오늘 안 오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어.
어, 죄송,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막, 막 이렇게 막, 막, 어, 속, 어, 속, 속상했는데, 어, 어.
지금 기뻐요? 제가 왔어요.
어. 좋아 죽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뭐 하시는 분 같아요?
배우?
어?
아니에요?
어? 개그맨.
어, 진짜요?
어, 개그맨, 개그우먼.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아니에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 눈치가 대단해요.
네, 예뻐서.
어, 호메떼. 쿠라. 이분은 누구냐면, 어, 조, 조상님이 조상님.
조사님?
할아버지.
어.
아이돌계 할아버지.
아, 선배님?
선배님.
어.
아.
<laughs>
아, 진짜요?
대선배님.
어.
어.
지금 젝스키스라는 그룹에 활동하고 있고 아마 쿠라 양이 태어나기 전에?
아,
아, 정말요?
진짜요?
그렇게 오래됐어요? 쿠라가 몇 년생이죠?
몇 살? 스물두
몇 년에 태어난?
아, 스물두 살.
살이니까. 어.
이제 이십삼 주년 됐으니까.
어.
그러네요.
그렇구나.
우리가 왜 흔히 왜 에이치오티 젝키를 우리가 그 아이돌의 조상이라고 그러잖아.
네. 조상은 돌아가신 분들 아니에요? 조상은 좀 그렇다. 차례도 지내줄 거야?
아, 어떡해.
아니, 아니, 살아있는 조상.
아.
앞으로의 더 꿈이 있어?
아.
오. 어.
저는 한국 아이돌가 뭐지? 세계에서 활동 많이 했어가지고 저도 세계 가고 싶어요.
네, 케이팝.
어, 한국 아이돌들이 세계에도 그 영향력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되고 싶어요. 네.
응. 우리 쿠라 잘.
저도 오늘 토스트 만들 거예요.
아, 토스트 만들 거야?
네, 그러니까 왜?
같이. 왜?
왜?
왜 토스트를 마-, 내가 이거 만드는데 왜 토스트?
왜 만들고 싶어서. <laughs>
아, 하다 보면 겹칠 수도 있지.
아, 이게 라이벌인 거야, 이렇게?
아.
아니, 비교될까봐 맛이.
어, 아이돌 손오백안에 오늘 샌드위치 배틀 한번 펼쳐봐.
오케이.
어. 오케이, let's go, let's go.
쿠라는 뭐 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다고?
<laughs> 쿠라, 그럼 일로 와요. 언니가 할 일 줄게요.
모르겠다고?
쿠라, 일로 와요. 쿠라, 일로 와요.
너 샌드위치 한다며.
선배님 먼저 만들어.
어, 만들고 쿠라 해야 되는데, 어, 안 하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와, 제가 했는데 선배님이 아직 만들. <laughs> 제, 저도 기다렸어요. 아이돌 할 때 얼마나 인기 많았어요?
음. 우리?
네.
아, 우리는 조금?
너무 인기 많았어요?
왜냐면 우리는 아이돌이 많이 없을 때.
아, 진짜요?
어.
오. 아, 이거 알아요. 행복.
응?
행복.
응?
행복 노래는 알았는데.
행복은 에이치오티.
아니,
에이치오티 노래 행복. 에이치오티 노래 행복.
라이벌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라이벌이었었지. 아, 괜찮아. 왜?
<laughs>
근데 에이치오티는 우리의 선배.
아, 진짜요?
어, 일 년. 일 년 먼저 나왔고.
아, 오른쪽이 인기 많았어요?
에이치오티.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laughs> 뭘 죄송해.
쿠라, 오늘 왜 계속 죄송해요?
아니, 조금, 조금.
죄송할 게 뭐 있어. 전혀 죄송할 거 없어.
그리고 그 뜨거운 진술 때 맞지? 그러니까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 어디 어디 국물 내는 게 아니니까.
선배님, 이거
어디 어디
응?
뺄게요.
본것 같아.
빅 사이즈.
어.
<laughs>